이십오 년 구모 고일 이십 번 문제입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a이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a이면서 이차 함수인 두 에프엑스와 지엑스에 대해서 에프삼은 지삼과 같다. 삼에서 만난다라는 얘기죠. 삼보다 작거나 같을 때를 에프엑스, 삼보다 클 때를 지엑스라고 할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에이치엑스에 대해서 에이치 마이너스 이와 에이치 오 값을 더한 값은 하고 물어봤네요. 음, 일단은 접근을 위로 볼록인 이차 함수 두 개가 에이치엑스잖아요. 예, 그래프 개형을 먼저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일단 삼에서 만나니까 만약에 축만 다르고 꼭지점의 y좌표가 같다라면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삼보다 작거나 같은 게 에프엑스고 삼보다 큰 게 지엑스라고 생각을 해주면 가조건에서 에프영이 만나는 x좌표가 이렇게 세 개뿐이 없대요. 그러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에프엑스를 최고차항 계수가 a면서 이 차식을 잡아주면 에프영은 c가 되잖아요. 상수함수인 거죠. 즉 y축과 나란한 직선을 그었을 때 이 에이치엑스라는 함수와 만나는 점이 세 점이래. 그러면은 요 점을 이렇게 지나면은 두 점에서밖에 안 만나죠. 우리가 이렇게 지나면은 네 점에서 만나니까 여기도 아니죠. 세 점을 만나려고 이렇게 그었을 때 세 점에서는 만나는데 그 세 점 중에 하나가 삼이란 말이야. 근데 아까 전에 C, 에프영을 C라고 잡았을 때 Y는 C와 만나는 점이 영, 사, 십이, 삼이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그래프는 나올 수가 없다. 그러면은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꼭지점의 Y좌표가 다르다는 얘기인데 높낮이가 다르니까 삼에서 만나면서 높낮이가 다르게 한번 그래프를 설정을 해봅시다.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조건 가에서 X축과 나란한 직선이 Y는 C가 X축과 만나는 게 영, 사, 십이 세 개밖에 없어야 되니까 세 점을 지나도록 하려면 이렇게 되면은 한 점, 두 점, 세 점에서 지나죠. 물론 여기를 지나도 X가 삼인 지점을 지나도 이렇게 세 점에서 만나지만 우리가 지나는 점 X좌표에는 삼이 없기 때문에 요 그래프는 안 되고 맨 처음에 잡았던 요 그래프가 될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요때 만나는 X좌표가 영일 것이고 여기가 사, 여기가 십이가 되겠죠. 그러면 이 좌표가 y는 c 직선 방정식이, 그러면 그래프를 잡아주면 우리가 여기에서 에프엑스 그래프를 구하실 수 있죠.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면서 꼭지점이 영, 씨가 돼요. 그러니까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c가 될 것이고, 지엑스도 한번 잡아볼까요? 지엑스와 y는 c가 만나는 게 사하고 십이였으니 최고차항의 계수 a 써주시고 x 빼기 사, x 빼기 십이를 해서 우리가 지엑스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어, 질문이 지금 들어왔는데 선생님 에프엑스가 더 꼭지점의 y좌표가 높을 수도 있지 않나요? 그럼 우리가 확인 한번 해봅시다. 그래프가 요렇게 되고 지엑스가 좀 더 낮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얘가 에프엑스, 얘가 지엑스라고 생각을 해주면 만나는 점이 세 개이려면 요렇게 지나야 되죠. 그런데 지나는 점의 x좌표가 영, 사, 십이어야 되는데 삼이 여기 있어요. 사보다 삼이 작은데 이 그림은 나올 수가 없겠죠? 이런 그림은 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그림이 맞다. 요걸 토대로 나조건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어, 나 그래프에서는 조 에이치엑스라는 함수와 y는 이엑스 빼기 팔이라는 직선이 만나는 점의 x좌표가 알파 삼 베타래요. 삼을 지나네요. 삼을 지나면, 삼을 지나면서 이렇게 y는 이엑스 빼기 팔 만나는 이때의 x좌표가 알파, 이때의 x좌표가 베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얘가 에프엑스였고 얘가 지엑스였습니다. 그럼 그래프를 잡아보면 에프엑스와 y는 이엑스 빼기 팔의 교점이 알파하고 삼이잖아요. 그러면 에프엑스 빼기 이엑스 빼기 팔은 a, x 마이너스 알파, x 빼기 삼. 마찬가지로 지엑스와 y는 이엑스 빼기 팔이 만나는 점이 삼과 베타. 그러면 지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팔은 a, x 빼기 삼, x 빼기 베타. 이렇게 식을 잡아봤어. 그런, 그런데 문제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육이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조 식을 좀 이용하고 싶단 말이야. 그래서 마지막으로 썼던 요 식과 요 식을 더해주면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나올 것 같아서 이 식을 한번 더해볼게요. 선생님이. 더해주면, 두 식을 더해주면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마이너스 a의 엑스 마이너스 삼이 공통인수라 묶어주면 엑스 마이너스 알파 더해야 되는데, 자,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베타 정리가 되겠죠. 이엑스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엑스 빼기 육이 되겠다. 이로 묶어주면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죠. 요 식이 이로 앞으로 끌어내주면 이에이의 엑스 마이너스 삼의 완전제곱식이 된다. 그래서 요 식과 요 식이 같아져. 근데 선생님이 아까 전에 에프엑스, 지엑스를 여기서 표현을 해놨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요 식에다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c 더하기 a의 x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더하기 사십팔 더하기 c, 이게 에프엑스, 지엑스 여기서 구해놨던 식이죠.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십육은 이에이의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와 같다. 전개해서 양변 비교해 볼게요. 이에이엑스제곱 x가 여기 있죠. 더하기 마이너스 십육 에이 빼기 사 엑스, c가 두 개 있네. 이씨 더하기 사십팔 에이 플러스 십육, 뭔가 길다. 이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엑스 플러스 십팔 에이가 되는데, 여기서 지금 봐주면 x 앞의 계수가 같아야 되잖아요. 여기서 a 값이 나오네. 마이너스 십육 에이 빼기 사는 마이너스 십이 에이, 사 에이는 마사, a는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 음, 여기 지금 미지수가 a하고 c 이렇게 나와 있어서 여기서 c 값도 나오겠다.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씨 빼기 사십팔 더하기 십육은 십팔 에이니까 마이너스 십팔 계산을 해주시면 이씨는 삼십에 십육을 빼니까 십사, c는 칠이 나오네요. 그래서 a 값과 c 값이 끝났습니다. 요거를 맨 처음에 에프엑스, 지엑스 잡았던 식에다 집어넣어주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아까 c가 뭐였죠? 칠이었죠? 칠이 될 것이고 지엑스는 지엑스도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사십팔 더하기 칠 해주면 우리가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끝났습니다. 어, h의 마이너스 이는요.
에이치엑스는 x가 삼보다 작거나 같을 때가 에프엑스였고 삼보다 클 때가 지엑스였잖아요. 우리가 에프엑스, 지엑스를 구해놨기 때문에 문제는 끝난 거예요. 에이치 마이너스 이 더하기 에이치 오는 요거는 에프엑스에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요거는 지엑스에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 더하기 칠 더하기, 아이쿠, 요거 전개 괜히 했네. 오 집어넣으려니까. 요거 아까 이렇게 뭐였지 식이? 사, x 빼기 십이 여기다 집어넣는 게 더 빠르겠다. 자, 오, 오 집어넣어주면 일, 마 칠 더하기 칠, 이게 훨씬 편하겠네요. 삼 더하기 여기가 칠 더하기 칠, 그래서 십칠이 나와야겠다. 수고하셨습니다.